안녕하세요, 인민윤입니다. 오늘은 핫도그 수세미를 준비해봤어요. 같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바늘은 6호 바늘 준비했고요. 핫도그색 실 당겨와서 매직링 만들어 주시고요. 실 꺼내오시고 사슬 하나, 둘, 셋 세 코 하시고 사슬 기둥 포함해서 한길 긴뜨기를 총 12코 넣을게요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. 12코 하시고 짧은 실 쭉 당겨주세요. 첫 번째 코에 넣어서 빼뜨기 하시고요. 사슬 하나, 둘, 셋. 세 코 하시고 이제 한 코에 두 코씩 넣는 거예요. 한길 긴뜨기 한 코에 두 코, 두 번, 그 다음 코에도 두 코, 이렇게 한 코에 두 코씩. 아까 우리 12코 했으니까 24코가 되겠죠? 이렇게 쭉 다 뜨고 올게요. 다 하고 오셨으면 빼뜨기 하시고요. 사슬 하나, 둘, 세 코, 세 코 하시고 이제 코늘림, 코줄임 없이 한 코에 하나씩 쭉 넣어주시면 되세요. 지금 이 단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여덟 단 정도 뜬 것 같아요. 단수는 크게 상관없고 짧게 뜨셔도 되고 더 길게 뜨셔도 되고요. 한 코에 하나씩 코늘림, 코줄임 없이 이렇게 원하는 단까지 떠주시면 되세요. 쭉 떠서 끝에서 볼게요. 다 하고 오셨으면 첫 번째 코에 넣어서 빼뜨기 하시고요. 사슬 하나, 둘, 두 코만 올려주세요. 그리고 바로 모아뜨기를 할 거거든요. 이제 코줄이기를 할 거예요. 바로 옆에 한길긴뜨기 한 코, 이 두 코가 모아진 거고요. 그 옆에도 모아뜨기, 바로 모아뜨기 옆에 두 코 빼고 세 코 한꺼번에, 또 옆에 두 코 빼고 그대로 두고 옆에 코에 넣어서 두 코 빼고 세 코 한꺼번에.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
두 코 빼고 그대로 두고 옆에 코에 넣어서 두 코 빼고 세 코 한꺼번에 두 코 모아뜨기 끝까지 다 하고 올게요. 다 하고 오셨으면 여기 첫 번째 코에 빼뜨기 하시고 또 사슬 두 개 올리고 또 똑같이 바로 모아뜨기, 바로 모아뜨기, 또 옆에도 그대로 모아뜨기, 여기도 모아뜨기, 두 코 모아뜨기 하고 첫 번째 코에 넣어서 빼뜨기를 하시는데 실을 바꿀 거예요. 이 실은 잘라주시고요. 밝은색 실 당겨와서 빼뜨기 하시고요. 사슬 3개, 하나, 둘, 셋, 3개 하시고 한 코에 하나씩 넣어주시면 됩니다. 한 개 긴뜨기, 한 코에 하나씩. 또 한 개, 여기도 한 개. 하시고 또 첫 번째 코에 빼뜨기 하시고 또 사슬 둘, 셋, 세 개 하시고 지금 이거는 3단 떴거든요. 3단 이렇게 똑같이 떠주시면 되세요. 3단 뜨고 다시 볼게요. 다 하셨으면 첫 번째 코에 넣어서 빼뜨기 하시고요. 이 실은 잘라주세요. 쭉 빼주시고 매듭 지어서 안쪽으로 숨겨주세요. 핫도그는 마무리가 됐고요. 돗바늘에 빨간 색깔 실을 조금 잘라서 가져올게요. 원하는 자리에 넣고 쭉 빼주세요. 빼주시고 실을 이렇게 동그랗게 하고 또 다른 원하는 자리에 넣어서 쭉 빼주세요. 이렇게 코가 걸리죠? 실이 나온 자리에 바늘을 넣어서 또 원하는 코를 잡고 이 실은 바늘 밑으로 지나가게 쭉 빼주세요. 이렇게 또 고리가 걸리죠? 또 실이 나온 자리에 넣어서 코 하나 잡고 이 실은 바늘 밑으로 이렇게 원하는 자리에 스티치를 넣어주시면 되세요. 처음에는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계속하면 쉬워요. 넣고 넣고 이렇게 마지막으로 넣고 마무리할게요. 이렇게 하시고 실은 안쪽으로 숨겨주세요. 잘라주시고요. 얘도 안쪽으로 실은 숨겨주세요. 핫도그 수세미 완성입니다. 너무 귀엽죠? <laughs> 같이 한번 떠볼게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 안녕.